오늘은 안산에 있는 AW컨벤션 안산 그랜드볼룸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예식홀은 총 세 개이며 그랜드볼룸홀은 삼 층에 있습니다. 예식장이 단독 건물로 되어 있어서 찾기 편하며 로비가 넓어서 쾌적했습니다. 주차장은 제일 주차장부터 제사 주차장까지 구비해 있고 두 시간 무료 주차이며 차량 등록 없이 출차할 수 있습니다. 약 천 대 정도 주차 가능하며 보시는 곳은 예식장 건물의 주차장입니다. 삼 층 로비는 천장고가 높고 넓었는데요. 단독홀로 예식이 진행되며 통창으로 들어오는 자연채광과 화이트 컬러의 내부 디자인으로 인해 화사했습니다. 신부 대기실로 가볼까요? 대기실은 베이지 톤의 부드럽고 따뜻한 공간이며 신부 의자 주변으로 꽃장식이 잘 되어 있고 예식 진행 시 따로 이동 없이 대기실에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. 그랜드볼룸홀은 높은 천장고와 넓은 공간에서 주는 고급스러움이 있고 꽃장식과 조명이 잘 꾸며져 있었습니다.
정말 한 편의 영화와 드라마같이 아름답게 입장하고 계십니다. 더욱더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를 부탁드립니다.
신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? 네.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은혜를 나누고 또 신랑 신부와 관계되는 분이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.
이렇게 해서 모든 예식을 마쳤는데요. 신랑 신부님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AW컨벤션 안산 그랜드볼룸홀은 단독 건물이어서 예식장을 찾기 편하고 단독홀로 예식이 진행돼서 하객이 섞이지 않으며 천장고가 높고 공간이 넓어서 답답하지 않고 좋았습니다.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